자, 이 시간에는 또 사과나무 접목해놨던 것 보시겠습니다. 접목을 순차적으로 하기 때문에 나무 하나에서도 여러 번 영상을 촬영합니다. 이것은 지금 이거 풀어보는 것은요, 처음에 접목을 꺾어진 부분에 했어요. 실패를 했죠. 실패한 곳에 한 20일 전에 결코 이걸 한번 성공해 봐야겠다 해서 지금 지난번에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걸 제가 지금 오늘 결과를 풀어봅니다. 중간에 한번 풀어봤어요. 근데 오늘 풀어보니까 이것이 이제 드디어 삼수 3번 만에 지금 성공했습니다. 나왔죠? 지금 이제 가을이 돼가지고 이제 거의 이제 이파리가, 사과 이파리가 지금 이제 낙엽이 들라고 노래집니다. 근데 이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싹이 나왔죠? 지난번에는 이 꺾어진 부분에 접목을 하다가 거기에서 이제 실패를 해가지고 이걸 이제 결코 한번 그 자리에다 다시 해본다 해서 여러분하고 이제 실험 겸해서 지금 이걸 지난번에 했던 영상을 내가 가져오지 못했지만 오늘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여름에 날씨가 더워가지고 사과를 이제 속가리기를 안 했는데 그대로 놔둔 것은 어떤 건 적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두 개를 했죠. 연거퍼. 그쪽 아래하고 위하고 그때가 8월 달입니다. 8월 달에 접목이 되는가 그거 실험하기 위해서 자주 말씀드렸는데, 이 나무는 접목을 안 해도 된다고 그랬어요. 접목을 안 해도 됐는데 여러분하고 8월 달에 접목이 되는가를 실험하기 위해서 이 나무에다가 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결과를 보겠습니다. 아래쪽에 어려운 부분은 이제 하나 끝났고, 자, 이제 두 번째 위에도 이파리가 다 떨어져서 지난번에 한번 살짝 풀어봤어요. 근데 이제 오늘은 마지막으로 이제 풀어봅니다. 자, 위에 접목했던 분이 살아있죠. 지금 싹은 안 나오지만 이제 가을이라 접목만 잘 붙으면 이제 삽니다. 이게 이제 내년에 이제 여기서 싹이 나와요. 이제 마무리 이제 이게 이파리가 가을이라 순은 조금 나오는 것이 더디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제 머물러 있다가 이제 꽃눈으로 이제 마무리를 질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두 가지 8월 달에 접목했던 두 가지가 두 곳 다 성공했다는 것을 이제 이 영상으로 이제 알려드립니다. 자, 보이죠? 촬영을 또 하면서 하니까 초점이 안 맞아요. 지금 싹이 나왔죠? 아래쪽은 대목입니다. 아래쪽 반 나눠 가지고 자, 싹이 나왔습니다. 8월 달에 이 나무에다 했던 거 여러분하고 이제 같이 보기 위해서 일부러 접목을 했다 그랬습니다. 그 영상을 내가 가져와야 되는데 그냥 안 가져와도 여러분이 그 영상 찾아보면 있습니다. 요거 할 때 그 영상 이제 안 보여드려도 이거 결과물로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예, 영상도 길게 할 필요가 없이 요 결과물만 보시고 보시면 이 지금 접목이 잘 돼가지고 완전히 붙어 있습니다. 이제 자, 여러분하고 실험으로 마당 앞에 있는 나무 지금 접목 해가지고 성공했습니다. 자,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실험한 것이나 100그루를 기르는 사람이나 똑같아요. 나무 기르는 것은. 그러니까 이런 데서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또 기회가 있으면 나무를 많이 기를 수 있어도 되겠죠. 또 다른 나무도 그렇고. 그리고 그보다 이제 한 단계 7월 달에 했던 것은 이제 완전히 꽃눈이 이제 형성이 돼 가지고 내년에 여기서 꽃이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7월 달에 했죠. 그러니까 7월 달에 이거다고 아까 저 밑에 쪽에 실수한 거 그걸 두 개로 했는데 그게 실수를 해가지고 다시 했다 그 말입니다. 이 나무는 이제 접목을 작년에 했거든요. 작년에 이제 해가지고 나무가 이렇게 컸어요. 쭉 따라 올라가 봅니다. 작년에 했던 나무예요. 작년에 접목이 했을 때 아주 작았죠. 근데 이렇게 사과가 하나 열었어요. 몇 개 열었는데 이 저기 품종이 탄저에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의 나무가 더 좋은 것 같아요. 탄저균 예방에는. 그래서 지금 이제 사과나무 전체적으로 이렇게 둘러보면 이제 조금 그늘진 데는 사과가 크고 햇볕이 강한 쪽은 사과가 적어요. 그리고 열매를 솎아내기를 많이 안 해가지고 그대로 놔뒀습니다. 그래서 이제 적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그리고 낙엽이 지금 이제 약간 이제 노랗게 이제 살짝 들어왔어요. 이제 가을 되니까. 그래서 이제 접목은 이제 이걸로 해서 이제 실험은 끝났습니다. 이 나무에 접목을 여러 군데 했어요. 근데 이제 이번 접목 보여드린 것으로 마무리를 해드리고 전체적으로 접목이 잘 됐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마칩니다. 감사합니다.